근데 어, 나는 그렇게 공부를 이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열심히 하던 사람은 아니었어, 사실은. 음. 원래 내 꿈은 피아니스트였어. 어, 진짜야. 어, 그러다 보니까 공부랑 좀 거리가 멀었어. 음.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중학교 때부터 어, 예술중학교를 이제 못 가게 되고 공부를 그냥 이제 해야 되나 했는데 공부가 되겠니? 꿈을 이뤘는데 어린 나이에 어, 뭐 안 했어. 맨날 애들이랑 공부만 차고 그냥 그러고 그냥 지냈어. 그러다가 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서울로 이제 이사를 와가지고 고등학교 이 학년 팔월부터 공부를 해서 어, 니들은 안 믿겠지만 어, 이거는 뭐 우리 고등학교 가서 확인해도 돼. 고등학교 이 학년 십일월부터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끝날 때까지 어, 나는 모의고사에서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어. 내신은 전교 삼 등 밖으로 나간 적이 없어. 어, 어떻게 그렇게 빠른 시간 동안 가능하셨죠? 어, 너무 궁금하잖아. 선생님 아이큐가 백팔십인가요? 아니야. 그럼 어떻게 공부를 했느냐? 어, 나는 되게 간단해. 일단 앉으면 지금도 습관이야. 강의 준비를 하든 뭐를 하든 한 번 앉아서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잡혀있는 게 아닌 이상은 난 한 번 앉으면 최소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을 집중해서 해. 아무것도 안 해. 핸드폰도 안 하고 컴퓨터도 안 해. 그냥 딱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것만 해. 그 몰입을 만, 그 몰입을 만들려면 그 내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분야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내 머릿속에 들어가면 안 돼. 계속 그 생각만 해. 음악도 안 들어. 학교 가는 길에 계속 요렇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접선을 여기다 그으면 되나? 아, 지금 이게 몇 사분면에 위치해야 되는 거지? 뭐 요런 생각들을 계속 하면서 그냥 하루 종일 하다가 풀리면 바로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뭔가 아이디어가 생기면 바로 앉아가지고 풀고. 난 그 순간들이 너무 행복했어, 진짜 공부할 때. 왜냐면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니까. 물론 뭐 수학 어렵고 과탐 어렵고 사탐 어렵고 국어 어렵고 맞아. 맞는데 어, 니들이 인생에서 거쳐야 될 앞으로의 수많은 시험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요 정도는 몰입하면 무조건 해낼 수 있어. 국어는 말할 것도 없어. 국어는 기적이 나와. 반대로 잘하던 놈들이 박살이야. 그러니까 두 달 동안만 좀 제발 몰입해봐.